불안해하는 것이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 수사 보강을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유지시켜 달라는 것이 이제 지금 검찰 내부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사 종결권을 경찰에 준다 라는 것이 이제 지금 나온 문재인 정부의 검경 수사권 조정의 핵심 정책 방안이긴 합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서는 여전히 좀 반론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수사 신뢰를 할 수 있냐 없냐 이것에 대해서는 검찰 조직 내부에서 제일 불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렇죠.
수사 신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지금도 계속 논의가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 개시를 하고 진행을 하고 종결까지 마무리를 한 세트로 하고 그리고 그 전체 수사한 내용을 보고 검찰이 기소할 거냐 말 거냐 이것만 결정을 하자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무일 총장이 지난번 인사청문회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판사가 재판을 하지 않고 판결을 할 수 없듯이 검사도 수사를 하지 않고 어떻게 그 기소를 하겠냐.
수사하지 않고 기소를 하느냐.
당연히 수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좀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검사의 직접 수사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금도 계속 논의가 진행 중이고 아마도 이제 시민 여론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시민 여론 들어봐야 되는데, 그 양지열 변호사님, 이런 거거든요. 이게 이제 경찰 쪽 얘기를 들으면 그 얘기가 맞는 것 같고, 검찰 쪽 얘기를 들으면 그 얘기가 맞는 것 같고, 아, 사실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양쪽의 건강하고 합리적 주장이 충돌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조정을 해나가는 건데, 자, 수사 종결권까지 경찰이 했어요.
예.
근데 수사 보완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검찰이 여전히 갖자라고 하면, 막판에 수사한 걸 갖고 뒤집을 수 있는 권한은 언제든지 검찰이 행사하자 이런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뭐 하려고 종결권을 줬지? 이제 이런 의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경찰이 또 하나는, 그럼 경찰한테 완전히 좀 주자.
예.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문제란 말이에요. 경찰이 그렇게 수사를 잘할 수 있는
음,
그런 전체 수준이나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 하나. 그 다음 또 아까 우리가 지적했던 불법 부정한 세력과 유착관계라고 하는 것을 정말 어디까지 믿을 수 있겠느냐.
예. 예.
이 두 부분에 있어서 끊임없이 충돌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검찰에서 하는 얘기가 그런 겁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에서는 그러면 와, 사실 이런 일선 검사들은요. 야, 우리도 경찰에 다 해놓은 거다. 우리가 다시 다 보는 거 정말 힘들다. 귀찮다. <laughs> 아닌 말로 맨날 야근하는 게 사실 이 형사범죄 처벌하는 게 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예. 예.
뭐 직장인들이 대상이고 그러면 뭐 저녁 퇴근하고 와서 수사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그거 실제로 그래서 이제 6시 이후에 <laughs> 조사받거든요.
그럼요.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경찰에서 제대로 안 해오니까 우리가 제대로 다시 한번 보는 거다. 근데 이게 또 어디가 앞뒤냐를 놓고 보면 경찰 입장에서는요. 어차피 검사가 다시 볼 건데 내가 이걸 왜 완벽하게 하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냐.
근데 예, 그런 얘기도 해요.
실제 경찰 간부가 그런 얘기 했어요.
아니, 실제 우리가 저희도 이제 그 변호사들도 기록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 경찰 기록 있고 검찰 기록이 있으면 솔직히 바쁠 때는 경찰 기록을 넘길 때도 있어요. 왜? 어차피 비슷한 내용인데 검찰에서 더 꼼꼼하게 보니까. 근데 경찰이 왜 그렇게 하느냐? 어차피 검찰이 다시 하니까. 이런 논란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은 검찰이 어떻게 보면 이제 준사법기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검사들은. 수사기관이라는 말을 되게 싫어해요. 1차적인 재판권이 있다, 재판권이 유사한 판단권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의 유죄율은 거의 98%입니다. 거의 검사 단계에 올라가면 완벽하다, 검사가 느끼 완벽하다는 수준이 아니면 기소 자체도 안 해요.
예.
근데
왜냐면 기소했는데 무죄 나오게 되면 자기 그 능력의 문제를.
그렇죠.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되게 어색한 구조인 게 뭐냐면 법원은 판단할 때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고 오픈된 공개된 법정에서 재판을 해서 그 결과 유죄 무죄를 따지는데 검찰 수사 단계까지는 거의 철저히 밀행성이 보장이 돼 있고, 그러니까 모르게 깜깜이 수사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변호사들이 참여를 한다 해도 그냥 참여권 정도인 거지 그 안에서 공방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미국 영화 같은 경우 그런 거 보시잖아요.
예.
피의자 신문하는데 뭐 좀 강요하고 그러면 변호사 툭 끼어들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고 지적하고 하잖아요.
예.
그런 거 못하게 돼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못하게 돼 있죠.
우리는 못하게 돼 있거든요. 검사
옆에 참관을 하더라도 무조건 피의자가 얘기하게끔 돼 있잖아요.
그냥 얘기해줘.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변호사들 할 일이 사실 없어요.
그리고 이제 굳이 막 위험하게 답변하고 있으면 좀 쉬었다 하시죠.
이런 정도죠.
아, 쉬었다 하시죠. 그러고 쉬어갖고 막 작전 짜고 또 들어가고.
예, 그런, 예, 나 밖에. 근데 그게 생각해 보시면 이상한 거예요. 왜? 범죄의 유무죄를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판단하는데 왜 딱 그 방에서 변호사조차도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과정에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사실은 이거는 원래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경찰 단계에서부터 그 수사 단계에서 사실 모든 게 열려 있어야 돼요. 자기도 적극적으로 뭔가를 방어권도 행사할 수 있어야 되고 변호사를 대동하고 싶으면 대동해야 되고 수사를 받을 때도 조금 더 인권 보장이 국민 입장에서 되는 구조가 돼야 이게 경찰에게도 넘길 수 있고 검찰도 검찰은 뭘 해야 되냐? 그러면 기소 경찰이 부족하게 수사를 했다? 기소 안 해주면 돼요. 그렇잖아요. 수사권을 꼭 강조할 게 아니라 경찰이 이거 이런 거 갖고는 우리 못한다. 다시 하라 내지는 우리는 기소 못한다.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너무 지금까지는 검찰이 완벽하게 우리는 다 만들어낸 다음에 들고 가야 된다는 데 거의 강박관념이 돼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어떤 명예 이런 거에 너무 매달리는 거예요. 그 역할이 좀 달라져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권 보장은 검찰의 취지는 알아요. 문무일 검찰총장이 왜 그렇게까지도 수사권에 대해서 집착을 하시는지도 아는데 그거를 좀 다른 방법으로 여러 가지 여러 제끼는 방법으로 하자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아니, 이런 우리 그 방송 토론 프로나 이런 걸 쭉 보고 국민들 다 판단을 하라고 하면 국민들 중에 상당수가 검경 수사권 분리에 대해서 찬성을 보낼 것 같은데.
반드시 추가한 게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그거는 수사 과정 자체가 공정하게 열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아니, 이런 거는 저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수사를 하면은 수사를 이러이러한 걸 수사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 기소의 가능성이 있나요? 그럼 사건 한번 개요를 간단한 요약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 정도입니다.
그럼 그거 이러이러한 게 좀 부족하니까 이런 부분을 채우면 기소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협의할 수가 있잖아요.
협의할 수 있지만 상당히 이상적인 그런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아니.
법을 조금 더 잘 아는 분들이니까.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현실적으로는 그게 사실
아니, 분리가 돼서 역할 분담이 돼서 수사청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일정 그렇게 하다가 일정 시점이 지났는데 검찰이 보기에 수사청에 가는 수사검사도 있단 말이에요.
분리가 된다면 예. 네. 네.
경찰에서 나온 수사 전문 경찰도 있고, 이게 대등한 관계가 되면 그 다음서부터는 아, 저분들이 잘 수사를 해오겠거니 하는 믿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도적으로 만약에 그 정도로 상당히 양쪽의 그 권력기관이 상당히 어느 정도 어깨를 기울 정도의 권한과 역할이 상당히 그 동등해지면 가능할 수 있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경찰 같은 경우 수사 개시권을 지금 경찰이 지금 독자적으로 지금 확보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검찰에 가서 우리는 그 수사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절대 물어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
지금은 어차피 지금 양쪽이 서로의 권한을 놔둬놓고 지금 일종의 밥그릇 싸움을 하고 있는 셈이기 때문에 지금 그것은 상당히 미래지향적으로는 그렇게 분리가 됐다고 했을 때는 그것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아니, 이제 미래 지향적으로 분리가 됐다고 봤을 때, 예.
그런데 지금 문무일 그 검찰총장 입장에서는 그 지금 경찰의 그 수사종결권 부분에 대해서 아마 상당히 부정적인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 조직 논리도 있지만 자기 경험상의 또 경험 때문에라도 그런 측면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본인이 초임 검사를 전주지검 남원지청에서 했어요. 그때 당시에 교통사고가 지리산 골짜기에서 났는데 그 교통사고가 낭떠러지 차가 떨어졌어요.
아.
그 경찰은 아 단순 교통사고다 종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그때 당시 초임 검사인 문무일 그 검사가 봤을 때는 뭔가 이상하다. 이 사람이 주소지가 서울 사람인데 왜 이 깊은 산골에 와서 이렇게 교통 났을까?
교통사고를 냈을까?
그걸 계속적으로 종결을 하지 않고 계속 자기가 파고 있었던 거죠. 이 상황에서 지존파 사건이 터집니다. 지존파 사건이 터지는데 이 낭떠러지 떨어진 사람이 지존파의 희생자 세 번째 희생됐던 사람이에요.
아, 죽여놓고 교통사고로 위장한,
예, 죽여놓고 교통사고 위장해서 한 거죠. 그래서 만약에 경찰이 그때 종결을 해버렸다고 한다면 사실 물론 뭐 나중에 지존파 문제가 추가 수사를 하면서 그게 드러나긴 드러났겠지만 당시 그렇죠.
지존파 희생자가 더 늘어날 수도 있었겠다.
그러니까 문무일 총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검사가 그나마 이런 이 종결 문제에 대해서 깊숙하게 개입하고 그 나름대로 견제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진실을 밝혀지지 않았냐는 생각을 지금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시점이 벌써 20년 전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만큼 20년 동안 경찰은 경찰대로 나름대로 또 자질과 상당히 또 인권을 여러 가지 보호할 수 있는 장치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이죠.
예. 그럼요. 예. 경찰의 초급하고 공무원들도 요즘 다 4년제 대학 졸업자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아주 우수한 인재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옛날에는 뭐 이제 이렇게 경찰 수준이 좀 낮았다고 할지라도 지금 그러고 나서 상당히 오랜 세월이 지났거든요. 근데 장 기자님, 저는 아까 경찰대를 폐지해야 된다.
네.
근데 찬반을 떠나서 그럼 육사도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해사도 폐지해야 되고 공사도 폐지해야 되고 미국처럼 ROTC 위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사도 폐지해야 되고 공사도 폐지해야 되고 다 폐지해야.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실제로 이 2004년도에 검경 수사권 조정 당시에 가장 강력하게 이 수사권 조정을 주장했던 그 세대가 경찰대 일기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황운하 총경 이번에
아,
예, 이번에 치안감돼서 울산청장으로.
승진하셨는데 뭐가 됐죠? 시안감 됐죠. 월산청장으로 갔죠. 그러니까 이제 그 세대가 굉장히
정용기 의원도 2기 같은데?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정용기 의원 1기 아닙니까?
1기 아니면 2기인데 자유한국당?
예, 예, 자유한국당.
네, 어쨌든 예, 그래서 그 상당히 이제 그 이를테면은 이 경찰의 자존감 뭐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경찰 내부의 개혁, 그다음에 이제 수사권 조정 이 문제를 주도했던 세력이기도 한데요.
제가 알기로는 1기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보자면 이제 조응천 의원의 주장이 일리도 있는 게 이게 오래되면 적폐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초반에는 개혁을 하자고 주도하는 이른바 개혁 세력이 됐지만 이게 이제 19살에 그 대학에 입학해서 4년 경찰대 다니고 그다음에 경찰 조직 안으로 들어가서 평생 경찰 밥을 먹는 상황이 된다면 그 안에 이제 이 안에 뭐 그 패밀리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선 새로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근데 그것을 폐지하는 방법으로 갈 거냐 아니면 새로운 무슨 경찰 그렇죠.
예. 거기까지 가면 좀 복잡하니까 그냥 그 조응천 의원의 주장대로 소개만 하고, 예, 그렇게 해서 <laughs> 계속 주장하세요.
여기서 정리할까요? 네.
그리고 우리는 그거는 열심히 참고해서 우리 마음대로 결정할게요 하고.
예. 근데 이제 큰 틀에서 보면 그 전문 수사 본부 같은 것이 그러니까 수사청과 기소청을 분리해서 경찰도 이제 행정을 중심으로 하거나 수사 전문가로 하거나 이걸 좀 분리를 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대한민국의 수사 제도를 한번 쭉 검증해서 일제시대 때부터 이어왔던 적폐들을 좀 청산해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겠다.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이를테면 경찰청 내부에 있는 특수수사과라든가 지능범죄수사과라든가 사이버수사과라든가 뭐 이런 영역에 있어서는 뭐 폐지하고 새로운 제도로 전환한다. 이런 뭔가 큰 틀에서의 전환적 방향 이런 건 좀 필요하겠죠.
이제 우리가 지금 그 검경수사권 분립할 때 이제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영장 청구권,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게요. <laughs>
그것도 지금 검찰에게만 헌법상의 독립적 권한을 부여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되냐면 경찰은 영장을 신청한다고 돼 있고 검찰은 영장을 청구한다고 돼 있는데,
예. 수사권이 가면 영장 청구권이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왜 그럼 신청과 청구냐면 경찰은 법원, 그러니까 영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가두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헌법상으로도 사람을 가두거나 다른 사람의 주거를 마음대로 뒤지거나 이런 거는 법원만이 권한을 가진다라고 돼 있는데 결국 실제 일을 하는 건 경찰이나 검찰이다 보니까 이거를 그러면 법원이 결정하는 거지만 누가 그거를 요구를 할 것이냐를 지금 구조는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경찰은 반드시 검찰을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압수수색하거나.
근데 경찰은 주장하는 게 그거죠. 아니 어차피 법원이 정하는데 왜 이걸 꼭 검찰을 통해서 하느냐.
예. 아하.
결국 이게 이제 수사지휘권의 일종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사권을 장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로 영장 청구권을 검찰만 쥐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영장청.
이게 62년도에 들어왔다가 70년대 유신헌법에서 62년도에는 검찰관이라 그랬다가 나중에 검사로 바뀌면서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데 세계적으로도 거의 유례가 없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 지금 우리 검찰 구조가 유신의 잔재네, 그럼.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기도 해요. 근데 이게 유신의 잔재인데 한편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는 경찰이 너무 셌거든요. 그거를 통제하기 위한 건데 지금은 그만큼 세진 않거든요.
경찰이 셌어요, 그때는?
아, 그때는 셌어요. 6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까 일제 순사시대 그걸 구조를 그대로 갖고 있었으니까 국민들에게 굉장히 폭압적으로 했거든요. 사실 장 기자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기자 초년생만 해도 경찰서 안에 사람 때리고 그랬어요.
그럼요.
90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지금 안 때려요?
아유, 큰일 나죠.
지금 못 때리죠.
지금 큰일 나.
큰일 나죠.
근데 영장 청구권이라는 것도 사실은 검찰이 주장하는 것처럼 큰 의미는 지금은 사실 힘이 빠진 게 법원이 불구속 수사 원칙을 세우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구속 잘 안 하거든요. 그리고 검찰도 이런 부분은 생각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제 그 특수수사대, 지능범죄수사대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은 옛날과 달리 사회구조가 굉장히 복잡해져서 법으로 무장을 하는 검사들이 알 수 있는 영역이 제한돼 있어요. 어차피 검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문성이 보장된 부분을 하면 경찰도 여러 가지로 전문화를 해주지만 검찰이 다 틀어줄 수 있는 거에 한계가 많거든요. 근데 제가 가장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하다못해 변사체가 발견이 돼도 검사가 수사지휘를 합니다. 근데 검사가 시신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 때는 사법연수원 나와서 검찰 발령받고 검찰 교육을 받는 와중에 일부 변사체에 대해서 검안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건데 이 검사가 사실 시신 전문가가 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왜 그걸 아직도 검사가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미국 같은 경우 아까 미국 예를 들었지만 코로나라고 해서 검시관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더 세분화하는 걸 하고 검사의 힘을 빼자는 게 아니라 총괄할 권한만 검찰에 주고 말씀드렸듯이 재판을 넘기는 법리 다툼을 할 때 검사가 나서면 된다는 건데 지금은 하나부터 끝까지 다 갖고 있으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예.
90년대 의약분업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의사한테 처방, 우리는 그때 의사가 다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의약분업으로 해서 그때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라는 포스터, 그러니까 표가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수사는 경찰에게, 기소는 검찰에게 <laughs> 이런 구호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좀 분화하고 전문성을 강화하는 이런 조치가 필요하다고.
차재현 교수님, 사실 이런 논쟁을 하는 이유가 이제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이 헷갈려 하거든요.
네. 예.
너네 고학력자가 4명이 모여 앉아갖고 비싼 돈 들여서 그 얘기 왜 하고 있니?
예.
TV 보다가요.
예.
근데 사실 이것이 어찌 보면 독점된 권한이 제대로 사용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국민의 인권을 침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그렇죠. 예.
이게 그 생각의 출발점 아닌가요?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고 국민의 민생을 또 진작시키는데 사실 수사권 조정이 필요하다는 것이 지금 그 정부 여당 나아가서 정치권 전체가 검찰개혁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예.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경찰 수사받고 검찰 수사받고 거기에 드는 에너지 스트레스 얼마나 많습니까?
예.
이런 부분들을 합리적으로 조정하자는 거죠. 근데 이때까지 그게 왜 조정이 안 되느냐? 결국은 각 이 권력기관들 간의 밥그릇 싸움 때문에 그것이 안 됐다고 한다면 이제는 합리적으로 조정할 때가 됐다는 것이죠. 예.
예.
그리고 지금 사실 오늘 지금 놓은 이야기는 수사 종결건이지만 사실 지금 정부 여당이 주장하는 것이 완전하게 수사권 독립해서 경찰을 주자는 것은 아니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검찰도 직접 수사권과 영장 청구권은 그냥 갖고 가는 부분까지는 아예 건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타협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검경 수사권 분리 논쟁은 결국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 그리고 정치 검찰화를 막고 경찰의 유착관계를 막을 수 있는 길 때문에 이 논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는 일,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에서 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하라 내지는 우리는 기소 못한다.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너무 지금까지는 검찰이 완벽하게 우리는 다 만들어낸 다음에 들고 가야 된다는 데에 거의 강박관념이 돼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어떤 명예 이런 거에 너무 매달리는 거예요. 그 역할이 좀 달라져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권보장은 검찰의 취지는 알아요. 문무일 검찰총장이 왜 그렇게까지도 수사권에 대해서 집착을 하시는지도 아는데 그거를 좀 다른 방법으로 여러 가지 여러 제끼는 방법으로 하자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아니, 이런 우리 그 방송 토론 프로나 이런 걸 쭉 보고 국민들 다 판단을 하라고 하면 국민들 중에 상당수가 검경 수사권 분리에 대해서 찬성을 보낼 것 같은데.
반드시 추가한 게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그거는 수사 과정 자체가 공정하게 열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아니, 이런 거는 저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내가 수사를 하면은 수사를 이러이러한 걸 수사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 기소의 가능성이 있나요? 그럼 사건 한번 개요를 간단한 요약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 정도입니다. 그럼 그거 이러이러한 게 좀 부족하니까 이런 부분을 채우면 기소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협의할 수가 있잖아요.
협의할 수 있지만 상당히 이상적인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아니.
법을 조금 더 잘 아는 분들이니까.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현실적으로는 그게 사실 거의 예, 분리가 된다면 예.
아니, 분리가 돼서 역할 분담이 돼서 수사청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있다고 한다면 그다음에
네.
경찰에서 제대로 안 해오니까 우리가 제대로 다시 한번 보는 거다. 근데 이게 또 어디가 앞뒤냐를 놓고 보면 경찰 입장에서는요. 어차피 검사가 다시 볼 건데 내가 이걸 왜 완벽하게 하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냐.
근데 예, 그런 얘기도 해요.
실제 경찰 간부가 그런 얘기 했어요.
아니 실제 우리가 저희도 이제 그 변호사들도 기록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 경찰 기록 있고 검찰 기록이 있으면 솔직히 바쁠 때는 경찰 기록을 넘길 때도 있어요. 왜? 어차피 비슷한 내용인데 검찰에서 더 꼼꼼하게 보니까. 근데 경찰이 왜 그렇게 하느냐? 어차피 검찰이 다시 하니까. 이런 논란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은 검찰이 어떻게 보면 이제 준사법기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검사들은. 수사기관이라는 말을 되게 싫어해요. 1차적인 재판권이 있다, 재판권이 유사한 판단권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의 유죄율은 거의 98%입니다. 거의 검사 단계에 올라가면 완벽하다, 검사가 느끼 완벽하다는 수준이 아니면 기소 자체도 안 해요.
예.
근데
왜냐면 기소했는데 무죄 나오게 되면 자기 그 능력의 문제를.
그렇죠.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되게 어색한 구조인 게 뭐냐면 법원은 판단할 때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고 오픈된 공개된 법정에서 재판을 해서 그 결과 유죄 무죄를 따지는데 검찰 수사 단계까지는 거의 철저
예.
불안해하는 것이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 수사 보강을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유지시켜 달라는 것이 이제 지금 검찰 내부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사 종결권을 경찰에 준다 라는 것이 이제 지금 나온 문재인 정부의 검경 수사권 조정의 핵심 정책 방안이긴 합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서는 여전히 좀 반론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수사 신뢰를 할 수 있냐 없냐 이것에 대해서는 검찰 조직 내부에서 제일 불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렇죠.
수사 신뢰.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도 계속 논의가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 개시를 하고 진행을 하고 종결까지 마무리를 한 세트로 하고 그리고 그 전체 수사한 내용을 보고 검찰이 기소할 거냐 말 거냐 이것만 결정을 하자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무일 총장이 지난번 인사청문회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판사가 재판을 하지 않고 판결을 할 수 없듯이 검사도 수사를 하지 않고 어떻게 그 기소를 하겠냐.
수사하지 않고 기소를 하느냐.
당연히 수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좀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검사의 직접 수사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금도 계속 논의가 진행 중이고 아마도 이제 시민 여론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시민 여론 들어봐야 되는데, 그 양지열 변호사님, 이런 거거든요. 이게 이제 경찰 쪽 얘기를 들으면 그 얘기가 맞는 것 같고, 검찰 쪽 얘기를 들으면 그 얘기가 맞는 것 같고, 아, 사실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양쪽의 건강하고 합리한 주장이 충돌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조정을 해나가는 건데, 자, 수사 종결권까지 경찰이 했어요.
예.
근데 수사 보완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검찰이 여전히 갖자라고 하면, 막판에 수사한 걸 갖고 뒤집을 수 있는 권한은 언제든지 검찰이 행사하자 이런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뭐 하려고 종결권을 줬지? 이제 이런 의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경찰이 또 하나는, 그럼 경찰한테 완전히 좀 주자.
예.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문제란 말이에요. 경찰이 그렇게 수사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전체 수준이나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 하나. 그다음 또 아까 우리가 지적했던 불법 부정한 세력과 유착관계라고 하는 것을 정말 어디까지 믿을 수 있겠느냐.
예.
이 두 부분에 있어서 끊임없이 충돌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검찰에서 하는 얘기가 그런 겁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에서는 그러면 와, 사실 이런 일선 검사들은요. 야, 우리도 경찰에 다 해놓은 거다. 우리가 다시 다 보는 거 정말 힘들다. 귀찮다. <laughs> 아닌 말로 맨날 야근하는 게 사실 이 형사범죄 처벌하는 게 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예. 예.
뭐 직장인들이 대상이고 그러면 뭐 저녁 퇴근하고 와서 수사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실제로 그래서 이제 6시 이후에 <laughs> 조사받거든요.
그럼요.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수사의 밀행성이 보장이 돼 있고, 그러니까 모르게 깜깜이 수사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변호사들이 참여를 한다 해도 그냥 참여권 정도인 거지 그 안에서 공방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미국 영화 같은 경우 그런 거 보시잖아요. 피의자 신문하는데 뭐 좀 강요하고 그러면 변호사 툭 끼어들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고 지적하고 하잖아요.
예.
그런 거 못하게 돼 있거든요.
우리나라 못하게 돼 있죠.
우리는 못하게 돼 있거든요. 검사
옆에 참관을 하더라도 무조건 피해자가 얘기하게끔 돼 있잖아요.
그냥 얘기하죠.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변호사들 할 일이 사실 없어요.
그리고 이제 굳이 막 위험하게 답변하고 있으면 좀 쉬었다 하시죠.
이런 정도죠.
아, 쉬었다 하시죠. 그러고 쉬어갖고 막 작전 짜고 또 들어가고.
예, 그런, 예, 근데 그게 생각해 보시면 이상한 거예요. 왜? 범죄의 유무죄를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판단하는데 왜 딱 그 방에서 변호사조차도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과정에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사실은 이거는 원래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경찰 단계에서부터 그 수사 단계에서 사실 모든 게 열려 있어야 돼요. 자기도 적극적으로 뭔가를 방어권도 행사할 수 있어야 되고 변호사를 대동하고 싶으면 대동해야 되고 수사를 받을 때도 조금 더 인권 보장이 국민 입장에서 되는 구조가 돼야 이게 경찰에게도 넘길 수 있고 검찰도 검찰은 뭘 해야 되냐? 그러면 기소 경찰이 부족하게 수사를 했다? 기소 안 해주면 돼요. 그렇잖아요. 수사권을 꼭 강조할 게 아니라 경찰이 이거 이런 거 갖고는 우리 못한다.